완전 무장을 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버스를 탔습니다. 날 꼴딱 새고 인천공항으로. 로밍하러 왔는데 도쿄 나리타. 와, 출발 시간 오 분 남겨두고 급하게 티켓팅해서 자리에 잘 탔습니다. 혼자 처음 어, 해외 비행기 타고 들어온 것 치고는 큰 무리 없이, 큰 사고 없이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드디어 신주쿠에 도착을 했는데 하루 먼저 와 있는 동기를 만나러 나가볼게요. 동기는 하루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먼저 와 있어요. <laughs> 못 알아보고. 야, 누가 보면 깡패인 줄 알겠어. <laughs> 나 신주쿠에서 만났어요. 이제부터 제대로 시작해봅니다. 나 지금 열... <gasps> 일본이다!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도쿄야! 충격적인 일본의 방 사이즈. 일 박에 이십팔만 원 정도? 꿈에 그리던 이치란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치란 라멘이 저 진짜 원 없이 먹고 갈 거예요. 계란, 콩당, 목이버섯, 와장창, 푸짐한 나의 이치란. 음, 음, 음.
언니가 원했던 그 맛이야?
아, 엄청난 몇 년 동안 먹고 싶어서 그랬는지. 음. 저는 산리오에 왔어요. 쿠로미랑 키티를 보고 와요. 어머, 어머머머머. 자, 디즈니 스토어에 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야, 크리스마스! 자, 애플파이 이미 한 입 <laughs> 먹어버린. 저는 지금 신주쿠에 있는 이세탄 백화점 미우미우에 와 있는데 과연 제가 뭘 샀을까요? 예쁜 게 너무 많네요. 어, 내 통장 눈 감아. 어, 아. 하나씩 득템. 우린 과연 뭘 샀을까요? Coming soon. 신주쿠의 밤을 즐기러 가봅니다.
Go go!
근데 밤을 즐길 거지만 솔직히 딱히 할 건 없어요. 꼬치 먹으러 갑니다.
와, 근데 진짜 다르게 생겼어. <laughs> 한 명은 상 약간 고양이고 한 명은 상 강아지상이야.
나 강아지상이야?
어.
짠! 신주쿠의 밤을 즐기러 가봅니다.
가봅시다.
하지만 우린 아사히의 꼬치 먹으러 아!
가보자고.
가봅시다. 오! 약간 홍등거리? 네. 집집마다 어, 꼬치를 구워주면서 어, 운치 있고 너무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언니 여긴 따뜻하다.
알스 정소연이 맥주를 마십니다.
Tycker det är kul.
Jag tycker det är så jävla kul att ni kommer.
Jag med. Jag med.
Ingenting. Det känns nästan så pass. Nu kommer det aldrig hända.
Enda gången som jag kom jämförelse. Det är liksom när det har varit människor ganska, ganska många gånger. Där man har varit så här, wow.
Ska vi se. Ska vi ha tre till? Sitta kvar. En
Ska bara beställa.
Två såna. Två såna. En sån.
Två stycken.
Nej, två såna. Två såna.
En chicken skin.
Pork belly och chicken meatball.
Vill du också ha pork?
Nej. Jo, pork belly och
Ja, tre såna. Mm. Hej. Eh, Butabara. Hai. Eh, Tsukune three. Ja, förlåt. Nu blev det det.
일본이 진짜 꼬치를 잘해.
Det blev Det blev sju stycken.
Sju stycken.
Åh nej, vad jobbigt.
Jag tar tre stycken.
Åh, vad jobbigt att vi fick en extra chicken meatball. Jag kan ta en för laget om det behövs.
Det är helt lugnt att beställa fel för att allt är gott.
Ja, precis. Och ännu mer lugnt att beställa för mycket.
Ja.
우리를 위해 짠 해주셨어. 아리가또.
눈이 제대로 부은 것 같은데? 둘째 날. 근데 너 왜 좀 부은 게 낫지?
나 부은 게 나?
화면에서. 봐봐.
그래?
자, 둘째 날을 신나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여기구나. <laughs> 저희는 지금 호텔 일 층에 있는 스시집에 왔습니다. 검색해둔 데가 있었는데 그냥 가까이서 먹자 해서 왔습니다.
우유보다 맛있어.
어?
우유보다 맛있어.
사람들이 바쁘게 걸어다니는 오모테산도의 한 카페에 왔어요. 카푸치노를 시켰어요.
얼죽아지만 날이 춥기 때문에. 지금 동기 동생이랑 각자 개인 취향이 너무 달라서 찢어져서 쇼핑하러 왔어요. 저는 오모테산도에 있는 슈프림에 와 있습니다. 웨이팅 중입니다. 오모테산도 신발 편집샵 있고 막 이런 스트리트한 느낌의 제품들이 많은 거리를 혼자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일본에서 혼자 쇼핑은 또 처음이에요. 근데 너무나 마음에 쏙 드는 쇼핑을 하고 있어서 너무나 만족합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일본 쇼핑한 하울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동기가 좀 이따가 만나면은 두 손 잔뜩한 언니를 보겠다고 했는데 제가 호언장담했거든요. 아니야, 나 그렇게 사고 싶은 거 없어 했는데 역시나 일본은 뭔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휴먼메이드라는 브랜드를 진짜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그 오모테산도랑 하라주쿠 메인 거리 쪽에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를 해서 골목골목해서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나 구매한 거를 걸쳐 입었어요. 음, 원래는 예전에 이렇게 일본 오면 신발 아니면은 막 명품 막 이런 거 보러 돌아다니려고 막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 몇 년 만에 다시 오니까 제 취향이 확실히 바뀌어 있긴 한가 봐요.
살짝 좌회전입니다.
<laughs> 이렇게 막 후디나 뭐 맨투맨, 티셔츠 이런 것들, 실질적으로 평소에 잘 입고 다닐 만한 것들이 눈에 가더라고요. 자, 그럼 저는 부지런히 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어디지? 어? 휴먼메이드 매장이 위치해 있어요. 휴먼메이드 매장에 제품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나타날 일인가? 와, 씨. 그래서 그냥 기본 티셔츠에 그냥 하트, 파란색 하트 좀 귀여운 반팔티 있어가지고 딱 하나 구매해서 나왔습니다. 어, 역시 핫한 건 어딜 가나 핫하구나. 다음번에 이제 어디로 갈까요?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쇼핑이 끝났는데 제 동생이 조금 더 쇼핑을 즐겨야겠다고 해가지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써놔.
네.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러, 마지막 저녁 식사 맞지? 하러 이제 킨탄이라는 곳에 왔어요. 야끼니꾸를 먹을 예정입니다. 네, 삼종의 김치까지.
And also, this lettuce is a very uh, special species. It has a rich iron inside. It's like a ten times of that.
맛있어? 미쳤어?
우리 진짜
와.
미쳤지?
와. 언니 너무 행복하다. 맞지?
이거는 오늘 쇼핑한 하루를 다 피로를 풀어버릴 수 있는 맛.
회보다 더 맛있는데?
응? 와.
엄청 소녀예요, 소녀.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 <laughs> 저희가 쇼핑을 하고 <laughs> 들어왔 각자 쇼핑을 아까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동생이 저 보자마자 너무 신나가지고 언니 클로에 완전 이월된 상품인가 봐. 코트 나 십오만 원에 샀어. 이래서 어디냐고 가봤더니 빈티지 가게였는데 <laughs> 나름 괜찮다 그래서 제가 입고 나가라고 했거든요.
<laughs> 나 지금 이거 입고 나갈래.
묵직하는 괜찮아요?
네, 그 십오만 원짜리 빈티지인데 끌로에 거는 괜찮지 않아요? 약간 영국 약간 그 공주님 같은 느낌 아닌가요?
<laughs> 저기 확대. 지연씨 저 한 번만 제대로 봐주세요. 자, 여러분, 끌로에 코트 입은 지연씨와 함께합니다.
아, 제가 이거를 그 한국 가기 전에 버리고 갈 거라서 그 지금 장례 치르기 전에 <laughs> 한번 입고 나왔어요.
아, 이거 입고 핫한 뭐 클럽을 가야 되는, <laughs> 가서, 가서 뽕 보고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입고 한번 가, 어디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저는 만족해요. 저는 일본의 빈티지도 경험해봤고 이제 일본에서 살 게 없어요. 좀 만족합니다. 십오만 원 챘어요.
그렇대요. 끝. 오늘은 호텔 안에서 조촐하게. 하지만 너무 행복해요. 돌아가기 싫어요. 회사 안 갈래. 죄송합니다. 빠르게 출근하겠습니다. 그녀는 결국 시바이 끌로에를 바이바이 합니다. 이렇게 두고 간대요.
Bye bye, see bye 클로이.
안녕. 자, 가는 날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언니 절로 가야 되나 봐.
Come on. 자, 일본에서 마지막 식사를 하러 신주쿠에 있는 멘야 코코로라는 데 왔어요. 신주쿠에 거주하고 있는 아는 지인을 통해서 추천받은 집입니다. 저는 마제소바를 먹어볼 거예요. 커피는 한국이 맛있는 걸로. 나 이제 한국으로 가요. 안녕. 안녕 해줘. 안녕. 같이 안녕 해줄래?
어디?
여기 손을.
안녕.
일본 도쿄 여행 마무리. 눈 떠보니 현실이다. 출근하자.